아, 뱅킹 들어갑니다. 일단 다득점에 굉장히 능한 선수고요.
음.
예비 스트로크를 하고 공을 치기 직전에 멈췄다 나가는 스트로크에 일가견이 있는 선수죠.
네. 음.
아, 초구 무난히 득점됐고요. 자, 한번 보세요. 한번 딱 멈췄죠.
네.
멈췄다 나가죠.
이건 어, 끊어치기.
아닙니다. 이 선수의 주특기입니다. 예비샷, 장쿠션, 단쿠션, 단쿠션으로 가는 더블 에이를 이용할 것 같습니다.
아.
자, 키스 피했고요. 진행 방향. 네, 이충복 선수 어떻게 공략할까요? 리버스를 예상해 봅니다만,
네.
아, 뒤돌려치기 짧게 공략했네요. 자, 이 각도를 만들어냅니다. 야, 이충복 선수.
되게 정말 몇 센치 정도일까요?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니까 감이 안 잡히네요.
지금 옆으로 돌려치기를 친, 예, 옆으로 돌려치기 포쿠션을 이용했네요. 야, 브라보샷입니다. 역시. 지금,
새 테이블이라면, 어, 천을 다시 하는 건 아니죠?
어, 새 천을 까는 거죠. 새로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수건을 새로 샀을 때 수건에 기름기가 있다, 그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아. 아.
천에도 기름기가 묻어 있어서 키스 피하면서, 이야, 역시, 역시 이충복 선수네요. 지금 화면상에서 보이나 모르겠는데 전광판이 지금 앞에서 불빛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하는데,
네.
오, 산체스 선수 세워치기 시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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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술구가 들어가나요? 이 브라보입니다.
이야.
야, 야, 이 박수가 나옵니다.
어, 이거 제가, 어, 컴퓨터나 이런 데에서 보던 그 영상의 한 장면을.
어, 음, 그렇죠.
저런 걸 뭐라고 표현하나요?
와우. 마세이.
아.
큐를 세워서 찍어치기라고 하죠.
음. 자, 여러분 늦지 않았죠.
그런데 이건 뭔가요?
어, 무슨 일이죠?
그 어려운 공을 성공해놓고 쉬운 배열의 뒤돌려치기를 옆으로 돌려치기, 넉넉한 두께로 키스는 피하고, 예, 득점이 됐습니다.
야.
초반에는 고전하다 십일, 십일 점 다득점을 이뤄내면서 경기력을 이끌어냈는데요.
네. 네.
자, 충복 선수는 어제 십오 이닝에
음.
세계 일 위, 현 랭킹 세계 일 위 브롬달 선수를 이김으로써 지금 경기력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그 경기력을 계속 이어가냐,
네. 음.
갈 수 있냐. 아, 이공, 야, 역시, 아, 뒤돌려치기 각도 만드는 거 진짜 정말, 아, 이 선수 장점이네요. 굉장히 잘 치네요.
네.
그래서 공이 짧게 형성이 됐는데, 반면 산체스 선수 원쿠션 비껴치기 무난히 득점했습니다.
어.
아, 지금 현재 스코어판이 안 나와 있는 상황인가요?
네.
아, 그렇군요. 어, 저희가 그러면 점수는 실시간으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신중하게 각을 또 재면서 또 산체스 선수가 공격을 들어가게 됐는데,
자, 산체스 선수 이 공은 무난히 득점이 예상됩니다.
야.
그렇죠. 샷을 했는데 실패하면서 아, 비교적 쉬운 공을 넘겨줘서 지금 산체스 선수 이, 한번 보십시오. 저 배팅이 얼마나 센지.
야.
그죠?
어. 뚝뚝뚝뚝뚝.
굉장히 자연스럽게 각도가 형성이 되죠.
네.
예, 이 산체스 선수는 툭 치는 것 같은데도 보면 일 위부터 사 위 자리에서 서로 왔다 갔다 하고 내려오질 않고 있었죠.
음.
그래서 사 대 천왕, 사 대 천왕 했는데 역시 어, 바깥으로 돌려치기로
네. 과연?
아, 원쿠션 넣어치기를 쳤네요. 어, 이 상황에선 저 공이 가장 쉽... 어우, 맞았습니다. 어, 화면상으로도 미세하게 흔들리는.
오.
아, 지금 제 앞에는 유엠비 회장 바르키 선생님께서 오셔갖고 무슨 일을 하고 있냐고 지금 물어보고 있네요. <laughs> 아직은 테이블이 조금 미끄러지는 현상이 나오는 건지 길어지네요.
음.
자, 십삼 대 칠, 십이 이닝째 산체스 선수 공격 들어갑니다. 비껴치기 대회전. 아, 아, 역시 힘이 없어서 안 맞는 경우는 없죠, 이 선수들은.
아, 또 이거 맞았습니다. 자, 맞고.
어, 키스 피했고, 어, 득점 이뤄냈습니다.
자.
이충복 선수. 근데 반면 방금 산체스 공이 맞았을 때를 생각해보면 완벽한 또 오펜스였거든요.
네.
기가 막힙니다, 이충복 선수.
야, 그 어렵다는 그 배열을 또.
그렇습니다. 진짜 이렇게 큰 시합, 실전 게임 중에 성공한다. 아, 굉장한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음. 자, 어우, 시원시원하네요.
좋아요. 아, 당구는 공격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절대 유리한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옆돌려치기 대회전 무난해 보입니다. 아, 삼 점째 득점 이루어졌고, 자, 앞돌려치기 쓰리쿠션으로 칩니까? 아, 쓰리쿠션으로 진행 좋아 보입니다.
자, 어, 각, 각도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야, 사 점, 사 점째 득점. 아, 큐거리가 지금 브릿지가 나올까요? 아, 나옵니다. 하지만 약간 불안해 보이는데요.
음.
지금 두께만 잘 맞추면 득점이 예상됩니다. 다음 공까지 보장되어 있는 공이죠.
어, 각도 좋아요. 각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아.
십구 이닝에 삼십오 점. 비록 게임은 졌지만 경기 못 친 경기가 아니었거든요.
음.
십구 이닝에 삼십오 점. 굉장히 잘한 경기였는데, 이충복 선수, 야, 하, 이 공은 참, 음, 잘 쳤네요.
음.
음, 밖으로 돌려치기 키스만 피하면 무난해 보입니다. 아, 됐습니다. 아, 비껴치기 대회전. 아, 또 무난해 보입니다.
자, 피해.
삼 점. 아, 지금 공격권에 넘어간 상황이었는데 이충복 선수가 기회를 살리고 있네요. 자, 삼 점. 옆돌려치기 회전으로. 두께 좋아요.
네.
아, 속도 좋, 야, 브라보입니다. 이충복 선수. 비껴치기로 각도를 만드는 배열인데, 자, 테이블 파악이 됐다면 쉬운 공이고,
네.
테이블 파악이 안 됐다면 조금, 아, 각도가 좋습니다. 좋아요.
이야, 맞았습니다.
야, 이충복 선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이십삼 대 칠로 브레이크 타임을 가졌네요.
어, 자, 이충복 선수가 현재 이 상황에서 일 점을 더 내게 되면, 자, 역시 또 브레이크 타임 오 분을 갖게 됩니다.
자, 그렇죠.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닌 이충복 선수 이닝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아, 그쵸. 마지막에, 네, 그렇죠.
주어집니다. 기회는.
네.
자, 지금 치는 모양으로 봐서는 리버스를 선택한 것 같은데요. 자, 브라보입니다.
자, 아, 역시 또 브라보입니다.
브라보입니다. 야, 어느 분이 브라보라고 올려주셨는데 정말 이충복 선수 팔이 완전히 풀린 것 같습니다. 반면 산체스 선수는 지금 초조한 기색이 보이죠.
발끝을 이렇게 살짝 들고 있는 듯한, 어, 그 모습이.
그럴 겁니다. 산체스 선수는 지금 일 패를 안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꼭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게임은 뜻대로 안 풀리고 이충복 선수도
그렇죠. 자, 브라보네요.
옆돌려치기 좋습니다. 야, 십 점째 득점을 올리고 있네요.
앞으로 돌려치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안전한 키스가 없는 포쿠션. 네, 산체스 선수 휴식 시간 동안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 이번 이닝이 중요합니다. 산체스 선수는
음.
옆돌려치기 길게 잘 쳤습니다. 이건 어려운 공이었는데 참 많이 불편해 보입니다. 산체스. 자, 십오 이닝째 리버스 공격.
네. 자, 오,
오! 맞았습니다. 야, 오늘 저렇게 맞는 게 두 번째 나왔네요.
네.
야, 이러면 오늘 뱅크샷 시도하는데 왼손으로
아, 자,
깔끔하게
멋지네요.
옆돌리기 삼 점째 또 득점.
네.
또 십육 이닝. 자, 산체스 십육 이닝 공택 십칠 이닝째 들어갑니다.
네.
산체스 선수가 십오 대 이십칠로 치고 있는 상황인데, 음, 이번엔 핀쿠션, 뱅크샷 성공입니다.
야.
아마 이충복 선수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 선수들은 언제든지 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행운샷이 좀 따랐습니다. 지금 산체스 선수 횡단샷. 자, 내려가나요? 아, 내려갔습니다.
아, 자.
삼 점 제 득점. 자, 산체스 선수 슬슬 올라옵니다. 평소 모습대로 경쾌한 스트로크 나가고 있습니다.
저, 당구는 공격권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럼요.
네.
한 큐에 다 끝낼 수도 있으니까.
음.
어려울 뿐이지 가능, 가능한 겁니다.
음.
아, 바깥으로 돌려치기 대회전 무난히 성공이 됐습니다.
치고, 치고. 자, 맞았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스포츠입니다.
음, 정말 저 순간만은 집중력과, 어, 가장 두뇌 회전이 빠른 시간이 아닐까. 이게 저기를 치고 저게 저기를 친 다음에 그 다음 여기로 와가지고 얘 치고 이렇게 가서 얘 한번 치고.
맞습니다. 네.
<laughs>
많이 쳐본 사람이 이거는 잘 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음,
자, 비껴치기 횡단샷. 아, 산체스 선수 왠지 좀 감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좋아요. 각도 좋아요. 네.
음.
이런 거.
와우. 야, 아, 소리. 아, 지금 우리 산체스 선수 사 점째 득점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 어, 이거 이충복 선수 다 따라잡혔어요.
어,
음, 지금 산체스 선수가 수비해 놓은 공인데, 자, 어떻게 빈쿠션으로.
네.
그렇죠. 역시 이충복 선수입니다. 당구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니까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어, 일로 갈 것 같은데 다른 방향으로 왔다. 네.
네, 그렇죠. 저는 진지하게 오늘, 네, 오늘 굉장히 진지하게 많이 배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오늘 많이 배워가십시오. 앞으로 돌려주기 산체스 선수의 각도가, 예,
각도 좋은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일 점 차로 또,
지금 또 득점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동점 허용했습니다.
자,
또 무난한 배열입니다.
네,
일단 키스가 없는 배열은 무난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좋아요.
자, 이충복 선수 비교적 쉬운 배열을 주면서 역전을 허용한 상태인데 또 이닝을 최대한 적게 최대한 득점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이거 잡아줘요. 네. 음.
산체스 선수는 무조건 이겨낸 상황이고요. 조호 선수 원쿠션 넣어치기.
자, 주봉 선수가 잘해줘야 될 텐데요. 음.
자, 가요. 옆돌려치기. 아, 오른쪽으로 회전력으로 좋습니다.
네, 잘 맞았습니다.
역시 선수 옆돌려치기 짧게.
과연, 어, 어디 보자.
자, 지금 살짝.
이거, 이거 비껴서 맞습니다.
그렇죠.
어, 어, 저, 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이십팔 점에 이번 이닝에서 현재 또 삼 점을 내면서 역전을 또 다시 했죠.
네, 그렇죠.
네. 자, 현재 삼십 대 삼십일입니다.
자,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자, 이충복 선수 저까지 예상한 빙크샷 대단합니다.
자, 삼십 대 삼십이입니다. 자, 네.
빈쿠션은 거의 각을 읽고 있다고 봐야 되네요. 그냥 일 점 득점한 상황에서 대전 짧게 이 점째 득점했습니다. 더블 레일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무난히 성공됐고요. 자, 노란 공 움직임 보세요. 자, 다음 공 편안하게 포지션이 이루어지고 있죠. 옆돌려치기 짧게 칠 것 같습니다.
네.
아, 브릿지가 좀 어려운 관계로 뒤돌려치기를 쳤네요. 그러면서 또 한 번의 포지션.
네.
육 점째 득점 이루어졌습니다. 나머지 사 점. 이충복 선수한테는 거의 마지막 찬스라고 보고, 그죠?
그렇죠. 마지막 찬스죠.
자, 힘을 내서, 자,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쿠션, 장쿠션, 장쿠션으로 가는
음.
장쿠션, 장쿠션, 장쿠션.
자, 맞았습니다.
돌아봅니다. 야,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 공을 또 어, 원쿠션 넣어치기로 공략을 합니다.
네.
이야, 이충복 선수 이 상황에서
자, 네.
그 돌려치기 방향 좋아요.
네.
아, 득점 이루어져 사 점. 나머지 사 점 산체스 선수 초조해집니다. 이거
자, 점수 몇 대 몇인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삼십육 대 삼십육입니다. 또다시 동점을 기록을 하면서, 어, 이제 두 선수 모두 사 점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전에 산체스 선수는 이 공을 에러를 했는데요.
자, 자, 맞았습니다.
야, 이충복 선수
아,
이충복 선수 결정을 했습니다. 앞돌려치기 짧게인데요.
자, 세게
반대로 확률을 높이는 공으로 갔는데 구멍으로 어 맞춰서 들어갔습니다.
갔다가 갔다, 예. 아우.
그렇죠. 이충복 선수 각도 형성 좋아요. 나머지 일 점. 산체스 선수를 맞이해서 마지막 이십삼 이닝째에
네.
득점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아, 이충복 선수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반면 산체스 선수 오늘 산체스 없지 않은 선, 실수를 연발했네요. 오늘.
네.